안녕하세요. 저희는 분양가 전액대출, 추가 대출을 추가 1금융, 여유자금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다정하우스입니다. 여기는 부평동 역세권 3룸 2억대 현장입니다. 실입주금 2천 정도 들어가는데 없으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입주금 대출로 전액대출 가능하고 전액대출 별도로 추가 자금 1억에서 2억까지도 가능합니다. 1억 추가 대출 시 월 40만원 정도만 내시면 되는 이자만 납부하는 10년 거치 상품입니다. 무직이시거나 저신용이시거나 기존 대출 많으셨던 분들, 기존 대출 많으셨던 분들도 8천까지 갚아드리고 진행해드립니다. 다른 곳에서 담보대출 거절하셨던 분도 내 집 마련 물론 추가 대출까지 도와드립니다. 집 구경하고 싶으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세요. 조건에 맞는지 꼼꼼하게 찾아드릴게요.